돌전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 두번 순서, 순서. <laughs> <수치했어>. 노래 불러주세요. <laughs> 아아아아아

도도도 도구 도구 관는 소리다 잡아 도 잡아 계속 도도도도 어, <�vais batteries> 우와 다 어떻게 을래안네아 잡았다고 이제 관심 없어? 와저 되게 여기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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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캐치어오마 제일 좋아하는 거

1년 아, 동안 정말 너무 잘 자라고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예쁘고 긍정적이고 Sett deg!